예, 오늘이 엔진오일 갈고 두 달 됐습니다. 그래서 오일 캐치캔 양을 확인하고, 지금이 칠월 초네요. 칠월 초니까 엔진오일이 지금 오 더블유 사십을 바꾸고 두 달째입니다. 두 달째. 오월달, 오월 초에 갈았으니까 지금 칠월 초니까 두 달 됐습니다. 어, 이만큼 꼈네요. 보이죠? 물론 물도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장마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수분이 좀 생겼네요. 이거는 세 달까지 이어갈 겁니다. 양이 얼마 안 돼서 껴놓고, 이제 오일 캐치캔은 장마철이니까 수분이 더 끼는 것 같네요. 겨울엔 많이 끼고 여름에는 덜 끼고, 날씨가 좋은 날 덜 끼고, 이제, 이제 비가 오고 장마철 돼서 그렇게 되면은 많이 끼네요. 이제 한번 스로틀 바디, 스로틀 바디 열라고 이걸 샀습니다. 복수화를. 자, 여기 보면은, 자, 어, 그래. 전에는 기름이 많았었는데 이제 기름이 좀 덜한 것 같네요. 여기도 보면은 전에 영상 찍은 거 보면은 알 겁니다. 여기 보면은 기름이 얼마나 묻어 있었는지 전 영상, 이거 요거부터는 배기에 배기, 요, 요 배기 이걸 달고 나서 처음 찍는 겁니다. 근데 기름이 많이 없어졌죠. 안에도 더 깨끗해졌습니다. 뭐 전에는 기름기가 좀씩 묻어 있었는데 이제는 기름기가 거의 뭐 말라 보였습니다. 없습니다. 이것 보이시죠? 저 안에까지 봤을 때 깨끗하지 않습니까? 뭐 조금밖에 안 묻었습니다. 옆에. 그렇죠? 저 안에까지 거의 뭐 깨끗합니다. 거의 깨끗하지 않습니까? 전에는 요 보면 요 옆에 보면은 요 옆에 보면 기름기가 이렇게 묻어 있었습니다. 근데 그게 배기를 달면서 요 배기 소음기 앞에 다는 겁니다.
디피에프 뒤에 디피에프하고 소음기 중간에 연결대가 있습니다. 거기 들어가는 겁니다. 이거 달고 나서 여기에 기름기가 이렇게 없어졌습니다. 전에 전 영상까지 보면은 기름기가 얼마나 많았는지 촉촉한 걸 알 수 있, 알, 찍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배기 달고 나서 그게 없어졌습니다. 기름기가. 이제 요거 찍었으니까 이제 엔진 진동은 어떤지, 이제 엔진 시동을 걸어서 이제 엔진 진동이 어때, 어떤지를 또 확인할 겁니다. 두 달 됐으니까. 이거는 오 더블유 사십 킥스 거 영상 보면 나와 있습니다. 뭐 넣었는지. 요렇게 됩니다. 요렇게 택배로 배달되면은 개인이 이렇게 설치하면 됩니다. 요거 요 T자, 이 T 핸들 팔 밀리미터입니다. 팔 밀리미터. 요거는 팔 밀리미터인데 요거는 얼마냐, 요게, 요게 육천 원인가? 알, 쿠팡에서 육천 원인가 주고 샀습니다. 요거하고 십 밀리미터하고 그래가지고 만 이천 원인가 줬습니다. 스로틀 밸브가 얼마나 깨끗해진지 알 수 있지 않습니까? 이제 시동을 걸어서 볼 겁니다. 차가 얼마나 좋아졌는지, 엔진 오일 성능이 계속 유지가 되는지. 예, 시동을 걸었습니다. 여기에 팔만 칠백입니다. 팔만 칠백. 팔만 칠백인데 스로틀 밸브가 그만큼 깨끗하다는 거 아시죠? 엔진 소리도 조용하고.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.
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. 어린이 보호구역 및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렇게 뭐 이천, 삼천, 이천, 삼천, 이천, 이천오백이 그냥 조금만 밟아도 올라갑니다. 이제 한번 진동을 체크해 볼 겁니다. 아, 소음.
소음 나오고 있습니다. 조용히 얘기하겠습니다. 소음 측정되고 있습니다. 음, 어디서 빛이 반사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밟아 보겠습니다. 밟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나옵니다. 조금만 밟아도 이천, 삼천이 올라갑니다. 뭐 십 밀리미터 정도. 소음 측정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게, 이게 좀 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예, 아직까지 조용하지 않습니까? 엔진오일 갈고 뭐 스로틀 밸브도 깨끗하고 오늘 여기까지 찍을 겁니다.